자, 시술할 부위에 그 다리를 갖다 굴곡을 시키는데 이쪽에 이제 비골에 상과에 부딪히게 만들어 가지고, 예, 마찰력을 극대화하게 되면은 이렇게 비복근 하체 삼두가 마사지가 됩니다. 각도를 조금씩 올리면은 마사지하는 부위가 달라져요.
오랜만에 손디양 어른.
자, 이건 이제 아킬레스 건 정도가 됩니다.
어른 돼야 되는데요. 참 어른 되기 힘드네요. 그쵸, 성인님? <laughs> 힘드시다고 어른 되기.
다시 원위치로 와서 바짝 붙입니다.
맞아요. 이름이 그냥 어른이죠.
비복근, 이때 발을 접으로 시키면 조금 더 효과가 있어요.
박주영님, 장롱면허 십칠 년이에요.
예.
큰맘 먹고 운전해보려 도로주행 연습했는데 와, 새벽 여섯 시부터 아침 열 시 반까지 어우, 아침부터 현기증 나서 어지럽더라고요.
약간 위로 오게 되면은 비복근하고 가자미근의 근거 접합부가 되겠죠. 그렇죠? 예. 자, 더 올리게 되면 이제 아킬레스 쪽이 됩니다.
저도 남들처럼 운전할 수 있겠죠?
예.
음. 근데 이거는요, 뭐 새벽 여섯 시부터 이렇게 오랫동안 운전하면은 베스트 드라이버도 너무 힘들어요.
바깥쪽으로 또 해보세요. 아래다가.
얼마든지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팔구오이 님은 치과 치료 받으면서 너무 떨고 있었는데 노래 듣고 언니 목소리도 듣고 이러니까 좀 안정됐어요.
자, 각도는 조금씩 올리면 됩니다. 안쪽에서 바깥쪽, 바깥쪽에서 안쪽, 적절하게 방향은 상관이 없어요.
출산의 고통보다 더 떨리는 치과 치료 무섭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예, 하체 삼두를 풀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하체 근육의 하이라이트라고 하는 게 예, 바로 tapotement이에요.
그 사실 이제 진짜 아픈 치료들은 다 완치하거든요. 그렇잖아요. 근데 그 소리 막 아우,
Tapotement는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효과적으로 젖산하고 통증을 이완하는 방법입니다.
아직도 언니 재준비가 안 됐어요. 음. 아, 저도 갈 때마다 엄청 많이 했는데도 갈 때마다.
발목 밑에다가 보조물을 끼워서 압력으로 인해 가지고 발목에 손상이 가지 않도록 합니다.
삼팔칠삼 님, 이력서 쓰면서 듣고 있어요.
자, 위아래로 엇박자가 나게 강약, 강약, 그 다음에 리듬도 빨랐다가 천천히 했다가
늦은 나이에 전학 꽁꽁 준비하는데 쉽지 않네요. 나이가 뭔데? 뭐라고? 곧 기쁨으로 나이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려드릴게요.
강약, 강약, 빠르고 천천히, 빠르고 천천히, 강약, 강약.
음, 합격하시겠다, 그죠?
자, 위축,
이력서 딱 써가지고 그러면 취업이
가운데 내측부
그래요. 나이가 뭐예요. 아니 뭐 이제 백 세 시대 넘어 백이십 세 세대라고요.
커팅하듯이 하세요. 자, 이렇게 살이 많고 이렇게 근육의 형태가 이렇게 모여져 있는 근육에는 이렇게 tapotement이 좋습니다.
지금, 지금 바꿔줘야 됩니다. 저희도 이제 개그우먼으로 전향할까 해요. 이지혜님의 신청곡 갑자기 왜 써오시나.
이거의 특징은 짧은 시간에 젖산하고 통증을 가장 빠르게 이완한다는 게 특징이에요.
네, 많이 들어야 돼요. 우리 공사일사요. 크라잉넛 밤이 깊었네.
장점. 단점은 릴렉스가 안 돼요. 보통은 이제 스포츠 마사지에서 많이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종골 있죠. 종골. 아킬레스하고 족저하고 연결되어 있는 교두보도, 음, 교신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예. 발바닥, 종골, 예, 발바닥도 tapotement. 자, 컷.